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의 권력 구조와 경제 현실, 그리고 미중 경쟁 속에서 한국의 위치에 대해 심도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중국의 권력 구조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진핑 주석이 종신 집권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중국의 진짜 권력은 개인에게 있지 않고 공산당이라는 조직에 있습니다. 중국은 일당 독재 국가로 공산당이 모든 국가 정책과 결정을 주도하는 체제입니다. 시진핑 한 사람이 권력을 쥐고 있더라도 공산당이라는 시스템이 유지되는 한 중국의 정치적 안정성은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최근 군부 인사교체나 일부 권력 분산 현상에서 시진핑의 권력이 절대적이지 않다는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권력 구조가 단순히 한 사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공산당 내부의 여러 권력 집단과 균형 속에서 작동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시진핑과 공산당 권력은 분리해서 봐야 합니다. 시진핑 개인의 권력 강화는 공산당 체제의 연장선상에 있을 뿐이며 공산당이라는 조직이 중국 권력의 본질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중국은 과거 수십 년간 고속 성장을 이뤄왔지만 최근에는 성장 둔화와 부동산 위기, 그리고 소비 침체로 경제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의 불안은 금융권과 실물 경제 전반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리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내수시장이 위축되고 정부가 대규모 재정정책과 통화 완화를 시도해도 경기가 쉽게 살아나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은 세계 제조업의 약 40%를 담당하는 제조 강국이지만 AI와 자동화 기술의 발전은 전통적인 제조업 일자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일자리 불안과 사회적 불만이 점차 커지고 있으며 흉기 난동과 같은 사회적 분노가 표출되는 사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어려움과 사회적 불안은 중국 정부가 앞으로 풀어야 할 큰 숙제입니다. 중국은 미국 국채 보유량을 줄이면서 달러 의존도를 낮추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은 무역 적자가 커도 달러 발행과 국채 판매를 통해 세계 경제를 주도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달러는 여전히 글로벌 기축통화로서 압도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위안화 국제화를 추진하며 달러 중심의 금융체제에서 벗어나려 하고 있습니다. 일부 국가들과 위안화 결제를 시도하고 있으나 위안화가 달러만큼의 신뢰와 유동성을 확보하기에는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또한 미국과의 금융 시스템 경쟁에서 여전히 여러 제약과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금융 전략은 중국의 경제 주권을 강화하고 미국과의 경제적 의존도를 줄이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미중 패권 경쟁의 핵심은 바로 첨단 기술 분야입니다. 미국은 반도체, 첨단 장비 수출을 제한하며 중국의 기술 발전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현대산업의 쌀이라고 불릴 정도로 모든 첨단 산업의 근간이 되는 핵심 기술입니다. 이에 맞서 중국은 중국 제조 2025 등 국가적 과학기술 자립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은 첨단 장비와 소재 개발, AI 로봇, 신재생에너지 등 미래 산업 분야에서 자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핵심 장비와 소재는 여전히 미국, 일본, 한국, 대만 등 외부 국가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은 앞으로 10년, 20년 동안 산업 클러스터 조성과 기술 자립에 국가 역량을 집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과정에서 미중 간 기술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이며 글로벌 공급망 재편도 이어질 것입니다. 중국 사회 내부의 구조적 문제도 심각합니다.
중국 정부는 강력한 사회 통제와 감시 시스템을 확대하며 사회 안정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통제는 국민들의 불만을 누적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흉기 난동과 같은 사회적 분노가 폭발하는 사건들이 증가하고 있는데, 이는 경제적 불안과 함께 사회 내부의 긴장과 갈등이 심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공산당 체제는 앞으로도 유지되겠지만 내부적으로 변화와 불안 요인이 상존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체제의 안정과 변혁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이 중국 정부의 큰 과제입니다. 미국과 중국은 기술, 경제, 군사 등 모든 분야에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한국은 지정학적 위치와 경제문화적 영향력으로 인해 린치핀, 즉 바퀴의 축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전략적 선택을 강요받는 입장입니다. 미국과의 동맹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중국과의 경제적 교류를 이어가야 하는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한류 문화의 확산과 첨단 산업 분야에서의 경쟁력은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이런 위치에서 한국은 신중한 전략과 균형 잡힌 외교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미중 양국과의 관계를 잘 관리하면서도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첫째, 시진핑 개인의 장기 집권보다는 공산당 체제의 지속이 중국 권력의 본질입니다. 중국 권력은 개인이 아닌 조직에 의해 유지됩니다. 둘째, 중국 경제는 제조업 강국이지만 성장 둔화와 부동산 위기, 소비 위축 등 내부적 어려움과 외부 압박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셋째, 미중 경쟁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며 특히 기술과 금융 분야에서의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넷째, 한국은 미중 경쟁 속에서 지정학적 경제적 문화적 중요성을 가진 린치핀으로서 신중한 전략과 균형 잡힌 외교가 요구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